반갑습니다. 눈표범입니다. 오늘은 제가 김밥을 만들어 보려고 하는데 그냥 김밥을 만들면 재미가 없겠죠? 그래서 준비했습니다. 세절기 김밥.
이 뭔 개소리야!
오늘은 세절기에다가 재료들을 갈아갖고 김밥을 한번 만들어 볼게요. 우엉이랑 단무지, 부산어묵, 고마해라. 말 묵었다 이거. 김밥햄, 게맛살, 김밥용 김, 그리고 어머니의 김치가 준비되어 있습니다. 어우 스멜. 정말 맛있는 김치가 들어가야 되겠죠? 김치김밥. 자, 그럼 첫 번째 재료부터 갈아보도록 하겠습니다. 김은 원래 바깥에 싸야 되는데 갈아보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일단 한 장을 꺼냈는데 길이가 길기 때문에 반으로 접어갖고 한번 갈아보도록 할게요. 일단 김을 갈기 전에 주의사항이 있는데 절대로 손을 넣어서는 안 되고요. 두 번째, 어린아이를 넣어서도 안 되고요. 맞나?
개소리.
세 번째, 클립을 넣으면 안 된다고 돼 있네요. 오, 갈린다, 갈린다, 갈린다. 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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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, 이 세절기는 약간 토막을 낸다기보다는 길게 그냥 쭉 뽑아버리네. 오, 이 세절기는 김이 이렇게 갈려요. <laughs> 오, 오, 신기한데? 자, 김이 이렇게 갈려서, 자, 일자로 갈렸어요. 완전 토막이 나는 건 아니고 이 세절기는 약간 일자로 하나 봐요. 그래서 이 김을 일단 여기다 모아놓도록 하고요. 어묵을 갈아보도록 하겠습니다. 자, 들어가고 있어요. 오, 좋아, 좋아, 좋아. 오, 어묵 갈린다. 오, 들어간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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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들어간다. 어묵 갈린다. 자, 밀어주면서. 이 영차 그냥 말아먹는 것보다 이게 더 힘드네. 자, 일단 다 갈렸는데, 아, 뽑아보도록 할게요. 오, 이렇게 칼질이 된 것처럼 이렇게 일자로 지금 나오고 있어요. 이렇게 일자로. 김밥 싸먹기 딱 좋은데요? 자, 이것도 이쪽에다가 놔주도록 하고요. 근데 여기에 어묵이 걸려갖고, 아, 이거 너무 지저분해지고 있는데요. 더 맛있게 먹으려고 그래. 여기에 어묵이 너무 많이 걸려있어서 이걸 분해갖고 일단 어묵을 좀 제거한 다음에 다른 걸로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재료가 너무 걸리는 관계로 위에 거를 아예 그냥 분해해버렸습니다. 빠밤. 이게 훨씬 좋은 것 같아요. 자, 이제 재료가 걸릴 일이 없어요. 자, 이제 게맛살. 자, 게맛살이 밑으로 내려가야 되는데 갈리기만 하는, <laughs> 왜 안 내려가지? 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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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오.
오, 이게 뭐야? <laughs> 게맛살이 밑으로 못 내려가고 여기 다 섞였어요. 아, 이게 뭐야. 오늘 실험도 산으로 가는군요. 아, 저 멀리 가는구나 오늘 컨텐츠도. 오, 내려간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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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내려간다. 오, 내려간다, 내려간다, 내려간다. 갈려서 내려간다. 오, 내려가고 있어, 내려가고 있어, 내려가고 있어, 내려가고 있어. 세절기가 점점 벌어지고 있어. 버텨줘 세절기야. 오늘 컨텐츠를 마무리 져야 돼. 아, 음식물 쓰레기가.
음식물 쓰레기가.
<laughs> 이게 아니잖아. 이게 아닌데. 맛있어요. 다음으로는 햄도 갈아보도록 하겠습니다. <laughs> 김치는 갈지도 못했는데. 자, 세절기는 일단 망가진 것 같고요. 자, 어쩔 수 없지. 이 상태에서 그냥 김밥을 싸도록 하겠습니다. 망했네요. 항상 망하는 실험. 일단 김밥은 제대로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일단 김밥을 놔주도록 하고요. 김을 한 장 놔줘야 되겠죠? 밥을 놔주도록 하고요. 자, 소세지. 자, 알 수 없는 오약맛살, 맛살을 좀 넣어주도록 하고요. 김도 갈은 거를 안쪽에다가 좀 넣어주도록 할게요. 이왕 갈았으니까 안쪽에다 김도 좀 넣어주고, 갈아진 어묵도 좀 넣어주도록 하고요. 단무지 하나 넣어주도록 하고요. 우엉 하나 또 넣어주도록 하고요. 저희 어머니 김치 넣어주도록 하겠습니다. 이거 짜지 않기 때문에 통으로 그냥 다 넣을게요. 자, 재료는 일단 보이는 재료는 다 넣었네요. 자, 그리고 말아주도록 할게요. 잘 말렸어요. 자, 잘라서 보여드릴게요. 자, 여러분들이 보시기 편하게 약간 이렇게 쓸어봤는데 맛있게 생겼나요? 저는 맛있게 생겼는데 그럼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. 아, 이게 뭐하는 김밥인지. 맛있어. 정말 맛있게 생기지 않았나요? 김치 맛이 확 나는 김치김밥 정말 맛있어요. 세절기도 갖다 붙여서 세절기 김치김밥.
그럼 오늘 컨텐츠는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. 오늘 컨텐츠도 망했네요. 그럼 다음에 더 괜찮은 컨텐츠로 찾아오도록 하겠습니다. 오늘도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. 그럼 나중에 봐요. 빠잉. 내일도 봐요. 빠잉.